8월을 기점으로 시장에 나온 매물은 늘고 또 매수세는 주춤한 모습입니다. 금리 인상 가능성과 함께 또 2차 하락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에서 최고가 대비 40% 빠진 20평대 아파트 탑10 준비해봤습니다. 300가구 이상 단지를 기준으로 했고요. 최근 2개월 이내에 거래된 사례를 뽑아봤습니다. 10곳 가운데 4곳이 동작구에 있었고요. 50% 가까이 떨어져서 서울에서 3억 원에 거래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먼저 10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0위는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 이편한 세상입니다. 1378가구고요. 2021년 7월 최고가 8억 9천만 원에서 올해 9월 9층 매물이 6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32% 빠진 가격인데요. 전세 최저가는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는 도보 5분 거리에 초등학교도 있고 또 1호선 신이문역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9위는 성동구 응봉동 신동아파트입니다. 433가구고요. 2021년 9월 최고가 10억 6천만 원에서 올해 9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32% 하락한 가격인데요. 이 단지는 서울 중심에 있지만 96년도에 준공을 해서 좀 연식이 있는 단지입니다. 리모델링 추진 중인 단지이기도 한데요. 기존 430여 개 가구에서 499개 가구로 수직 증축할 계획입니다. 경의중앙선 응봉역과 도보 13분 거리고요. 전세가는 가장 낮은 가격 기준으로 3억 4천만 원입니다. 8위는 도봉구 창동 주공 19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 68제곱미터 29평이 2021년 최고가 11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근데 올해 10월에 7억 6,500만 원에 거래된 건데요. 최고가 대비 33% 하락한 가격입니다. 1호선, 4호선 환승역인 창동역과는 도보 11분 거리입니다. 전세 최저호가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7위는 강동구 암사동 선사 현대아파트입니다. 2938가구고요. 2021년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올해 9월 8억 3,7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4억 넘게 떨어지면서 최고가 대비 33% 떨어졌는데요. 이 단지는 최고가 대비 3억 원, 4억 원 빠진 거래가 올해 9월 두 차례 이상이나 나왔습니다. 이 전세 최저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8호선 암사역이 도보 6분 거리에 있습니다. 6위는 동작구 신대방동 보라매 자이더 포레스트입니다. 959가구고요. 이 단지는 올해 최고가가 나온 단지입니다. 2023년 7월 12억 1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두 달 뒤인 9월에 7억 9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34% 떨어진 가격입니다. 7호선 신대방 삼거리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최저 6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5위는 노원구 월계동 그랑빌입니다. 총 3,003가구고요. 2021년 8월 최고가 9억 2천만 원에서 올해 9월 1층 매물이 34% 떨어진 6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6분 거리에 1호선, 6호선이 지나는 석계역이 있고요. 전세 최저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4위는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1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2064가구고요. 이 아파트 23평 매물이 2021년 8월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서 올해 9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대비 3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밖에도 같은 단지 5층이 6억 원대에 팔렸는데요. 최고가 대비 31% 하락한 가격으로 매매된 겁니다. 7호선 중계역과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전세 가격 최저가는 2억 2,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3위로 넘어가겠습니다. 3위는 구로구 고척동에 있는 고척대우 아파트인데요. 이 고척대우 푸르지오 아파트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총 987가구로 2021년 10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또 올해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된 건데요. 최고가 대비 3억 원 빠져서 40% 떨어진 가격입니다. 전세는 최저가격 기준 3억 3천만 원입니다. 1호선 개봉역까지 걸어서 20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가기는 좀 힘들다는 건데요. 마을버스를 타고 한 10분 정도 걸려서 도착이 가능합니다. 입주민에 따르면 지대가 높은 점, 그리고 비행기 소음이 들리는 점은 잘 확인해 봐야 된다고 하네요. 2위는 중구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 24평은 2021년 9월 9억 9,500만 원에 거래됐지만 올해 9월 5억 6천만 원에 팔려 최고가 대비 43% 떨어졌습니다. 이후 7억 후반대의 가격 회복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전세 호가 가장 낮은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이 단지는 도보 10분 내에 지하철 1호선, 6호선이 지나는 동묘 앞역에 도착할 수 있고요. 또 2호선, 6호선이 지나는 신당역까지도 10분이 걸려 도착할 수 있습니다. 1위는 서대문구 홍제동 문화촌 현대아파트입니다. 768가구고요. 이 단지는 25평이 2021년 8월 최고가 7억 5천만 원에 거래된 단지인데요. 근데 올해 10월에 3억 7,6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 1층 저층부 매물이었고요. 최고가 대비 49% 떨어진 가격인데요. 2002년에 들어선 구축단지입니다. 3호선 홍제역까지 걸어서 12분 걸리고요. 현재 나와 있는 전세가는 4억 2천만 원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옷 따뜻하게 챙겨 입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